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스마일쿡의 김옥란입니다. 서양식 스프와 뇨끼라고 하는 어, 재료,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뇨끼라고 하면요, 이태리 사람들이 잘 먹는 어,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하면 수제비입니다. 수제비 모양이 우리나라 음식은 납작하면서 야들야들하고 촉촉하고 또 쫄깃쫄깃하고 수제비 하나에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어, 이태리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이랑 식성이 거의 비슷해서 그런지 이 수제비처럼 생긴 뇨끼라는 걸 상당히 좋아해요. 거의 가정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대신에 들어가는 재료는 다양하죠. 오늘처럼 단호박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 바질을 가지고 다져서 바질 뇨끼도 만들어 먹기도 하고, 감자도 하기도 하고, 또 체다 치즈를 넣어서 으깨기도 하고, 정말 종류가 다양하게 그렇게 해 먹기도 합니다. 오늘은 단호박 뇨끼를 만들어서 같이 떠서 드시는 거는 크림 스프를 만들도록 할게요. 정말 간단한데 여러분들 그 맛 보시면 감탄하실 겁니다. 일단 물을 끓이고 있는데요. 뇨끼를 만들게요. 강력분, 강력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호박이 있는데 호박은 삶아놓은 호박 기준으로 백 그램 계산하셔야 돼요. 이게 삶는 거 쉽죠. 찜기에 올리거나 아니면 오븐에 굽거나 렌지에 하셔서요. 속살만 파가지고 그람수 맞춰 놓으시면 돼요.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다 사용하셔도 돼요. 냉동실에 이렇게 넣어 놓으셨다가요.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반죽하시면 쉽게 하실 수도 있고, 이 완성된 뇨끼를 냉동실에 보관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주는데요. 그렇다 보면 잘 안 나올 때는 이렇게 날 가루를 이렇게 뿌리게 되면 아주 쉽게 반죽이, 밀가루가 호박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겨서 떨어지게 해주죠. 이렇게 또 편해요, 여러분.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가지고 소금을 세 번 정도 살짝 뿌려서 넣어주시고요. 제가 좀 넉넉히 집었습니다. 두 번에서 세 번 짜지 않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이렇게 뭉치시게 되면 점점 뭉쳐지는 거 보이시죠? 꼭꼭 아주 이렇게 호박 색깔이 나도록. 반죽이 너무 질어졌을 경우에는 강력분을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반죽이 또 반대로 너무 되졌을 경우에는 우유나 물을 손에다 적셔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래 반죽을 하실수록 반죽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죠. 우리나라 칼국수나 수제비처럼요. 손바닥에 묻는 것도 없어요. 일 인분 정도예요. 뇨끼는 좀 나눠서 드셔도 되는데요. 크림스프 양은 딱 일 인분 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치대가지고 준비가 되어 있으면요. 이거를 이렇게 가운데를 반을 나눠서 가운데를 뚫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손으로 돌려주시면서 두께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쭉 늘려서 아주 반죽이 탄력 있는 게 여러분들 느껴지시죠? 이렇게 놓고 또 요것도 가운데 뚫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저절로 끊어졌네요. 그러면 이렇게 길게 색깔 너무 곱죠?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반죽이 거칠거칠한 부분이 없게 약간 납작하게 해주시면서 이렇게 탄력 있게 매끈하게 해주시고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으세요. 이거 잘하려고 하셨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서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늘려주셔도 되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 칼을 이용해서요. 어떻게 하시냐면 칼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대시고요. 한 바퀴 휙 돌리듯이 하시면서 끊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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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시면서 끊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 너무 모양이 토실토실하게 나와요. 그래서 약간 눌러서 살짝 모양이 좀 눌린 모양으로 나와서 토, 토실토실한 모양을 조금 좀 이렇게 살짝 좀 없애주시 해주시고요. 또 요거를요, 요렇게 집어서 요렇게 집어가지고 젓가락을 한번 꾹 눌러주기도 합니다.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나오는 게 정말 오리지널 뇨끼 모양이에요. 손가락 모양, 모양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하시면 또 귀찮으시니까요. 요런 모양으로 하셔도 그냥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책 보시면서 다양한 모양 여러분들 만드셔도 되고요. 자, 칼을 한번 비틀듯이 대고 누르고 대고 누르고 그래도 이렇게 잘 되죠. 자, 이렇게 모양 뭐 보실 거 없으니까요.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 끓고 있는 물에다가 소금 넣어주셔서 뇨끼에 맛있는 맛이 빠지지 않고 또 간도 벨 수 있도록 소금 넣어주시고요. 끓는 물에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위로 동동동동 떠오르기 시작하면은요, 한 일 분 정도만 더 익혀주시면 뇨끼 다 익은 거예요. 이렇게 돼요. 색깔도 되게 예쁘고요. 또 아주 씹히는 질감, 우리나라 수제비 못지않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아직까지 위로 떠, 뜨는 게 하나도 없죠. 아, 금세 떠요. 소쿠리 준비하셔서 거꾸로 쏟고 찬물에 절대로 헹구시지 말고 그대로 톡톡톡톡 식힌 다음에 통에 담아서 냉동시키거나 아니면 숯볼에 담으시고 스프 만드셔가지고 부어서 드시게 되면 됩니다. 담으실 적에는요, 스프를 먼저 담고 뇨끼를 담게 되면 뇨끼가 안으로 다 스며들면서 예쁜 모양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크림스프 먼저 접시에 담으시, 이 뇨끼를 먼저 접시에 담고 크림스프를 가장자리로 뺑 둘러서 얌전하게 담아주셔야지만 뇨끼가 소복하게 쌓여있는 게 보이죠. 거기에 파마산 치즈를 굵게 썰어가지고선 넓적하게 채 썰죠. 보통 피자 했을 때는 그런 모양 말고 넓적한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훨씬 보기도 좋고 씹히는 맛도 좋습니다. 위로 봉동동 뜨기 시작하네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뭐 거품 걷어내거나 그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색깔도 곱고 어쩜 이렇게 색깔이 송편할 때도 그런데요, 단호박을 사용하면 그렇게 색깔이 예쁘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원래 색깔보다 밀가루가 들어감으로 해서 색깔이 더 안정되고 파스텔 색깔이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중간에 물을 한 번 정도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요렇게 알이 작게 만들었을 때는요, 물 추가하지 않으셔도 되고, 큼직하게 만들었을 경우에는 아주 큰 것도 있어요. 그럴 때는 물을 한 번 넣고 겉에 밀가루가 이미 익었지만 속 밀가루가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찬물을 조금 넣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됐어요, 여러분. 불 끄시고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요, 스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루를요, 우리밀 준비하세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팬에 밀가루를 집어넣고 볶는 거예요. 밀가루 그냥 하면 맛없잖아요. 날밀가루 냄새 나니까 밀가루가 고소해지도록, 왜 그저 저기 여러분들 그 다식할 적에 밀가루 볶아서 하는 다식 있죠. 가장 기본적인 다식. 그럴 때는 밀가루 볶아서 꿀에 섞어서 이렇게 꼭꼭 다식판에 찍어도 얼마나 맛있어요. 날밀가루로는 하는 법 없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볶아서 하시면 맛있게 됩니다. 너무 타지 않게 이렇게 살짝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시고요. 어, 하나 더 준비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거품기 준비하세요. 쉬운 음식인 만큼 잘못하면 또 뭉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품기 준비해서 놓으시고요. 이렇게 살짝 팬 가장자리가 여러분들 연기가 나면서 타는 게 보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모든 재료를 다 넣어주세요. 자, 물, 우유 넣어주시고요. 또 맛을 내주는 치킨 스톡 넣어주시고요. 비프 스톡도 괜찮고 치킨 스톡도 괜찮습니다. 없으면 안 넣어도 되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저으실 적에 거품기 이용해서 저어주시도록 하세요. 밀가루 덩어리가 하나도 엉기지 않고 얌전하게 잘 풀어졌으면 까망벨 치즈 슬라이스 하나, 아니면 까망벨 치즈 덩어리 쓰시면요 이십 그램 넣어주시면 되니까요. 그거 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아주 강한 맛을 느끼실 경우엔 덩어리 까망벨 좋으신데요. 보편적인 맛이 좋으실 경우에는 슬라이스 된 거 사용하시면 괜찮아요. 또 체다 치즈 있다고 아, 별 차이 나지 않을까 하고 넣으시면은 까망벨 넣으신 것보다 맛이 훨씬 더 떨어지게 됩니다. 참 신기해요, 음식이라는 게요. 엉기지 않았으니까 저까지 해놓겠습니다. 한번 끓어오르면 냄비가 넘치도록 순식간에 넘치니까 꼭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치즈 넣겠습니다. 생크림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던 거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치즈가 녹는 거 확인하시고 잠깐 여러분들이 시간을 놓치시게 되면 다 넘쳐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몽글몽글 막 끓어오르는 게 보이죠? 약간 갈색깔 보이는 건 냄비 옆에 약간 밀가루 볶으면서 살짝 탔던 거예요. 예, 식구들끼리 드실 땐 괜찮으니까 그냥 드시고요. 생크림 냉동실에 있던 거 얼은 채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생크림 넣어주시고요. 참깨 들어가니까 금방 또 안정이 되죠. 소금 넣어서 간 맞춰주시고요. 웰빙 소금 기준입니다. 꽃소금은 짜죠. 후추가요, 두 가지가 들어가요. 검은 후추, 흰 후추 두 개를 다 써야지 맛있습니다. 자, 고급스럽게 잘 숙성된 흰 후추도 좀 넣어주시고요. 잘 섞어주고 상에 내기 바로 직전에는 검은 후추를 또 살짝 뿌려서 내시는 거예요. 한번 끓어오르면 예, 됐어요. 이제 자, 불 끄시고 후춧가루 손에 덜어서 조금 넣어주시고요. 완성된 스프를 붓겠습니다. 아주 농도가 묽은 것 같지만 드실 때는 아주 그 시원함 때문에 여러분들 어, 정말 시원하고 맛있다. 꼭 아주 고소한 국을 먹는 것 같다. 그런 느낌으로 표현들을 많이 하십니다. 자, 치즈 적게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네. 아주 맛있는 이태리식 감자 수, 고, 단호박 수제비 뇨끼와 그리고 너무 맛있는 크림스프 만들어서 완성했습니다. 보시기에는 서양 스프니까 아마 이 음식을 아시는 분들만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너무 간단하고 맛있는 거에 놀라.